전기차 오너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테슬라에선 BMS A079 에러, 현대차에선 ICCU 결함이죠. 최근 테슬라 오너들 사이에서 BMS A079 에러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충전이 안 되고 50%에서 멈추고 심지어 차가 벽돌처럼 멈춰버리기도 하죠. 보증 끝나면 수리비는 2,900만 원, 차 한 대 값을 또 내야 합니다. 그런데 현대차라고 안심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ICCU 결함, 이미 수많은 아이오닉, EV6 오너들이 경험했죠. 주행 중 갑자기 차량 정지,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멈추는 사례까지 나왔습니다. 사고 직결 위험인데도 현대차는 일부 무상 수리로 땜질 대응 중입니다. 결국 테슬라든 현대차든 문제는 같습니다. 배터리, 전력계통 결함은 생명과 직결된 치명적 결함입니다. 이제는 누가 더 나쁘냐가 아니라 소비자 안전을 위한 근본적 대책이 필요합니다.